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의정돋보기의 임평순입니다. 우리가 늘 마시는 공기나 물의 중요성은 잘 느끼지 못하죠. 우리가 먹는 식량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하지만 최근 코로나19 사태를 겪으면서 식량 안보의 의미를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됐죠. 국가 간의 식량의 수출입이 제한될 경우에 세계 경제가 흔들리게 되고 일부 국가에서는 사재기와 가격 폭등으로도 이어지기 때문입니다. 바로 농업을 아끼고 키워야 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는데요. 오늘은 제10대 경기도의회 김인영 농정해양위원장과 함께 여러 가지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먼저 화면을 통해서 만나보시죠.
1958년 이천 출생 김인영 의원, 이천시 제2선거구 장호원읍, 부발읍, 대월면, 모가면, 설성면, 율면을 맡고 있습니다. 그동안 민주평동 이천시협의회 자문위원, 부발발전협의회장, 한강지키기 운동본부 정책국장 등으로 일했습니다. 특히 제5대 이천시의회 전반기 의장 출신으로 지역에서 농정개혁의 기초틀을 마련하고 농가 경영난 해소에 일임한 경험을 높이 평가받아 제10대 경기도의회 후반기 농정해양위원장으로 선출됐습니다. 그는 30만 경기도민이 체감할 수 있는 농정 구현을 목표로 의정활동에 임하겠다고 말했습니다.
네, 의원님 안녕하십니까?
예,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먼저 우리 시청하고 계신 도민 여러분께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경기도 이천 출신 부발읍, 장호원읍, 대월면, 모가면, 설성면, 율면 지역구를 둔 제10대 농정해양위원회 위원장 김인영 의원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예, 먼 걸음 해주셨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laughs> 그 지역구 얘기를 제가 소개를 이렇게 받으니까 면면면이잖아요.
예.
아, 정말 농촌 쪽에서 오셨구나 이런 생각이 팍 드는데요.
부발읍을 제외하고는 다 시골, 농촌 지역입니다.
네, 요즘 말로 우리 위원장님께서는 찐 농부, <laughs> 진짜 농부세요.
예, 예.
실례지만 이천에서 얼마나 좀 농사를 지으십니까?
한 8,000평 정도 짓고 있습니다.
벼농사.
벼농사가 한 6,300평 되고요.
예, 예.
밭이 한 1,700평 돼서 한 8,000평 정도 직접 농사하고 있습니다.
네. 아, 직접이요.
예, 하고 있습니다.
아, 도의회도 활동도 하셔야 되고 이전에는 시의회에서도 열심히 활동하시고 굉장히 바쁘실 것 같습니다.
네. 예.
올해는 특히 장마가 길잖아요.
예, 아주 깁니다.
우리 농부들께서 굉장히 힘드실 것 같은데 어떠세요?
예, 올해 장마가 너무 길어지고 있기 때문에 특히 집중호우, 또 코로나19로 인해서 전염병의 장기화로 인해 여러 방면으로 피해가 상당히 많습니다.
네네.
농가와 농민들이 많은 고통을 받고 있어서 참 안타깝습니다. 피해 복구와 자연 피해 예방에 실질적인 도움을 드릴 수 있도록 농정해양위원회 위원들과 같이 관계기관에 협심하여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네, 네. 경기도 지역도 좀 피해가 막심한 지역도 있어요. 근데 이천 지역은 어떻습니까?
예.
현재까지는.
이천은 남부권에 율면, 장호원, 설성, 호법 쪽에 아주 극심한 피해를 봤습니다.
네. 예. 네네. 아, 그랬군요. 아,
율면 같은 경우에는 하우스가 1,300동 중에서 1,200동이 물에 잠기는 그런 현실입니다.
예, 예. 더 이상의 좀 피해가 없고 잘 복구가 되기를 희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예.
정말 그 위원장님하고 찰떡궁합인 상임위 위원장을 이렇게 맡으신 거예요.
예, 예.
농가 밭에 쌓인 경험이 무엇보다 의정활동하시기에 값진 그렇게 좀 경험으로 될 텐데 현장과 동떨어진 내용을 또 바로 잡고 또 현실적인 대책을 세울 수 있을 거라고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예.
지금부터 자세한 질문 드려보죠.
예.
문재인 정부가 이제 돌아오는 농촌, 농업의 공익적 기능 강화, 또 농가 소득 향상을 약속을 했습니다.
예, 예.
이를 추진하기 위해서 여러 고민이 많으실 텐데 현재 의회에서 활발하게 논의하고 있는 것이 바로 경기도 그 농민 기본소득이에요.
예.
한번 둘러보죠. 아직 내용을 잘 모르시는 우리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어떤 내용인지 설명 좀 부탁드립니다.
예, 경기도 농민기본소득은 도내 농민에게 기본권 보장 및 농촌의 공익적 가치에 따른 사회적 보상을 위해 만든 농업에 종사하는 농민을 대상으로 재산, 소득 여건에 상관없이 1인당 일정액의 지역화폐를 지급하는 사업입니다.
네, 이것도 역시 지역화폐군요.
예,
현재까지는 어떻게 좀 진행이 되고 있습니까? 이 기본소득이?
지금 농정해양위원회에 지금 이제 상정돼 있으나 아직 그 9월에 그 아마 이제 의원들 간의 협의를 거쳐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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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본회의에 또 올라가면 또 진짜 이게 기본소득이 진행이 되는데, 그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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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제 농민을 위한 기본소득이라는 말씀이죠. 의도는 좋지만은 그 기본소득을 좀 전체적으로 부정적으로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조세 부담이다, 또 형평성도 좀 어긋난다, 이렇게 반대하는 목소리도 좀 큰데요.
예,
말씀하신 내용을 위해서는 좀 공감대 형성이 무엇보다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예, 예.
의원님 생각은 어떠신지요?
이제 퍼주기식이냐 아니냐 이제 타 이제 계층과의 형평성 문제가 있지 않나 이제 그런 생각은 우려의 목소리는 상당히 잘 알고 있습니다.
네네.
그래서 공감대 형성을 위해 토론회나 관계 기관의 연석회의를 진행하여 의견을 수렴하고 있습니다.
네.
그 농민 기본소득이 도입되더라도 시군과 추진할 계획이 있어야 됩니다. 딴 시군에서도 강제사항은 아니고요.
네네. 네.
그래서 이제 참여하는 시군의 재정 부담이 생각하시는 만큼 한 우리가 1,767억이 추정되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그렇기 때문에 세부적인 논의가 필요하겠지만 재원에 대한 부분은 그간 농정 분야 예산이 타 분야 예산보다 좀 많이 뒤처져 있습니다.
네. 네네.
그래서 타 분야와 균형을 맞춘다는 차원에서 국가적인 조세 부담 없이 세출 예산의 내부적인 조정을 통해서 제도 시행에 가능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네.
다만 도민 전체 또는 국민 전체에 해당하는 기본소득 도입의 경우 막대한 재원이 소모되는 것에 대한 조세 부담 논의는 추후 별도로 이루어져야 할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예.
현재 이재명 경기도지사께서는 기본소득에 대해서 강하게 좀 이야기를 하고 계시거든요.
예,
그에 따른 또 농민 기본소득. 지금 현재는 이제 상임위에만 올라와 있는 상태인데, 그러면 이게 추진하게 되면 경기도비로 다 나가는 건가요?
예.
어떻게 되는 건가요? 이게 만약에 된다면?
되면은 이제 시군 매칭 사업이고요.
네.
시군에서 원해야 하는 거기 때문에 지금 31개 시군 중에서 전체를 이제 하겠다는 의지를 가진 곳은 한 10개 정도, 예, 그 정도, 10개 시군 정도 되고 있습니다.
아, 네. 네네. 10개 정도. 10개 시군이면은 그래도 좀 농업 지역에 있는 경기 북부나 동부 쪽, 화성시 쪽, 안성 이쪽이겠네요.
예, 농촌 지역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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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군요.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근데 위원장님께서는 이 농민 기본소득뿐 아니라 산림인, 그러니까 산을 갖고 계신 분들이죠.
예, 예.
이런 분들을 위한 뭐 기본소득 지원 이런 얘기도 좀 하셨어요. 이게 어떤 내용입니까?
산림은 생태 보존과 자연 치유의 공간 제공을 하고 있거든요.
네.
공익적 가치뿐만 아니라 목재, 임산물, 수목원 등 경제적 가치 측면에서 아주 중요합니다. 경기도는 임업 및 산림 자원이 풍부한 입지 조건과 총 면적 중 경기도가 51%가 산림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네네.
그러나 임업과 산림업 역시 종사하는 농가는 감소하고 있고 소득 수준은 타 산업에 비해 상대적으로 아주 열악합니다. 그래서 농정해양위원회에서는 경기도 임업 및 산림업의 발전을 위해 경기도 산림복지 서비스나 산림정책, 임업인과 산림 관련 단체 육성에 대한 지원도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그 예로 작년에는 경기도 산림복지 서비스 지원에 관한 조례의 제정을 통해 산림문화, 휴양, 산림교육, 치유 등 산림을 기반으로 경기도민에게 복지 서비스를 지원하도록 한 바도 있습니다.
네. 산을 갖고 계신 그 산림인들은 기본적으로 굉장히 뭐랄까요? 재산권이라고 해야 될까요?
예.
아, 그런 게 조금 좀 불공평하다 이렇게 좀 생각하는 건가요? 어떤가요?
공익적 가치는 많이 주고 있으나, 예, 꼭 필요한 우리 자연 치유적인 임야거든요.
산이 갖고 있는 공익적인 가치. 네네. 산에 올라가면 좋고 등산도 하고 <laughs> 내 땅은 아니지만 그죠?
예, 예. 그런데 이제 세금 문제나 산을 임야를 내가 소유하고 있으면서 받는 혜택은 본인은 없고요.
<laughs> 예, 예. 예, 예. 네.
이제 경기도 같은 경우에는 거의 공시지가가 높아서 종부세 내는 분도 의외로 많이 있습니다.
예.
산림으로.
아, 네.
그러나 10원도 나오는 산에서 소유주에게 주는 혜택은 없고 공익적 가치는 있으나 피해를 준다라고 느끼고 많이 불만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네. 그렇군요. 특히 경기도는 아까도 말씀하셨지만 51%가 산림이기 때문에 그걸 소유하고 계신 소유인들, 산림인들도 어떤 지원책이 있어야 된다.
예, 예, 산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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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논의해 보겠다는 겁니다.
그것도 이제 의회에서 논의 중이라는 거죠. 해보겠다라는 말씀이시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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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알겠습니다. 역시 이제 농정해양위원장이시니까 실질적인 도움을 좀 많은 분들에게 드리고 싶은 그런 상황인 것 같아요.
예, 예, 예.
그리고 보니까 아프리카 돼지열병 등 가축 전염병에 대한 상시 예방체계 구축도 계획 중이다. 이렇게 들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말씀 부탁드립니다.
예, 지난해부터 도내에 발생한 가축 전염병은 축산 농가의 막심한 피해뿐만 아니라 농가의 생존권을 크게 위협하는 결과를 가져왔습니다. 그래서 경기도에서는 재발과 가축 전염병을 상시 예방하고자 특별 방역 대책을 추진하여 5월부터 10월 동안 24시간 비상 체제를 유지하는 상황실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방역 컨설팅, 전염병 유입 차단을 위한 양돈 농가 차량 통제 시설 개선하는 등 권역별로 중점 관리 지역을 지정하여 차단 방역을 지속하는 추진한다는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의회 차원에서도 가축 전염병으로 피해를 입은 축산 농가에 합리적인 보상과 지원이 이루어지도록 가축 전염병 예방 및 피해 축산 농가 지원에 관한 조례를 개정하였습니다.
네.
가축 전염병의 추가 확산 방지를 위해 지속적으로 상황을 점검하고 예방과 관리를 위한 제도를 힘을 보태겠습니다.
네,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그 지난해 9월인가요? 지난해 가을에 우리나라의 돼지 열병이 쫙 이렇게 돌았잖아요.
예.
그래서 보니까는 가축 질병 위기 단계가 최고 심각 단계까지 이른 적이 있어요.
예.
그래서 지난 가을 겨울 굉장히 심각했던 걸로 알고 있는데 치사율이 무려 100%라고 합니다.
예.
또 그리고 치료제가 없어가지고 대량 살처분하는 것들을 우리가 TV에서 많이 보게 됐는데 그 직접 현장에서도 많이 방문하시고 보셨잖아요.
예, 예.
그때 어떻던가요? 그 상황이 굉장히 심각하죠.
아주 심각하고요.
네.
거기에 이제 예산이 부족한 지자체는 아마 재정 자립도가 높은 곳은 아마 이제 국가에서 지원을 해주지 않겠다. 자체적으로 해결하라는 그런 얘기도 있어서 예를 들어서 이천시 같은 경우에는 돼지가 전국에서 두 번째, 지금 한 45만 마리가 되거든요.
아, 자체적으로 해결해라. 예. 네. 아, 이천이 전국에서 두 번째 많은 지자체입니까?
예, 홍성 다음에 두 번째 많습니다.
그러니까는 그렇게 만약에 아프리카 돼지열병이 한번 휩쓸고 지나가면 피해가 어마어마한 거네요.
예,
그래서 그런 피해 구제책이나 이런 것들을 조례를 통해서 다 이제 예방을 해놓겠다.
예, 예, 그렇습니다.
그런 것들이 지금 여기에 좀 포함되어 있네요.
예, 그렇습니다.
알겠습니다.
앞으로 좀 아프리카 돼지열병 좀 없어져야 되는데 이렇게 때만 되면 이렇게 나타나는지 제가 봐도 참 속상한 일입니다.
빨리 없어져야 됩니다. 예.
알겠습니다. 꼭 대안이 마련되기를 바라고요.
네.
다음 내용은요. 매번 나오는 고민이지만 그 농촌 고령화에 대한 주제입니다. 저도 개인적으로는 좀 고향이 시골이어서 가보면은 저희 아버님이 이제 팔순을 다 바라보시는데 아직까지도 청년 같으세요.
예.
<laughs> 고향에 가보면. 이런 문제가 심각합니다. 귀농과 귀촌하시는 분들이 그래도 희망하는 사람들도 많이 늘어나고 뭔가 좀 해보고 싶은 젊은 층들이 있는데 그 유입되는 그런 어떤 유인책들, 혜택 이런 게 분명히 있어야 돼요.
예, 예.
어떤 보관이 있으신지요, 위원장님?
예, 말씀하신 대로 농촌의 고령화 문제가 농업인 인력 부족 문제부터 시작하여 전반적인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이런 문제를 해결하고자 경기도에서는 여러 정책을 펼치고 있는데 대표적으로 경기도 농식품유통진흥원에서 경기도 귀농 귀촌센터를 운영하여 도내 농촌에 안정적으로 정착하여 일자리와 연계할 수 있는 지원체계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네.
또한 후계 농업 경영인의 육성 및 지원에 필요한 사항을 조례로 제정하여 경쟁력과 전문성을 갖춘 미래의 농업 전문 인력 양성을 하도록 하였으며 현장 중심 맞춤형 교육, 청년 농업인 리더그룹 육성 등 젊고 유능한 농업인을 위해 영농 정착 및 농업인으로서 성장을 위한 지원에 힘쓰고 있습니다.
네. 네.
앞으로 농촌 일자리 창출과 소득 향상을 위한 정책과 여성 육아 등 거주 여건을 개선할 수 있는 복지 정책을 지속적으로 발굴해 돌아오는 농촌, 살기 좋은 농촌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지금 말씀하신 거 들어보니까는 바로 귀농해야 될 것 같은데요.
예.
<laughs> 지금 말씀하신 육성 조례안 있잖아요.
예, 예.
여기는 좀 약간 좀 구체적으로 어떤 것들을 했을 때 그 농업인들을 이렇게 육성할 수 있는지 조례안에 많이 좀 포함되어 있을 것 같아요.
이제 젊은 그 농촌 인구를 유입하려면 어느 정도 지원을 해야 되고요.
네. 네.
그리고 기본적인 생활이 안정이 돼야 된다고 봅니다.
그렇죠.
지금 이제 시골은 학교도 멀고요. 아이들 교육적으로 어려움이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생활이 기본적으로 이루어질 수 있게끔 정책적으로 지원을 해줘야 된다.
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렇지 않고는 지원이 없이는 시골에 정착할 수가 없습니다.
네. 그렇죠. 도심에서 회사 다니다가 한번 해볼까 하고서 왔다가 실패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예, 아주 많습니다.
실태도 그렇고. 근데 이걸 정책적으로 만약에 예를 들어서 어느 지자체는 그러더라고요.
예,
집을 준다고. 예, 정착할 수 있는 집도 주고 좀 땅도 좀 주고 이 무상임대도 가능한 그런 정책들을 여기에 다 포함된다는 거죠.
예.
조례안에.
무상 임대도 아마 그렇게 하다 보면 아마 선거법에 또 문제가 있는 것 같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아, 네네네.
무상이라는 것은. 그렇기 때문에 지원을 해서 그 젊은 친구들이 거기 와서 기본적인 아까 말씀드린 대로 기본 생활을 할 수 있는 그런 기본적인 것은 돼야만 가능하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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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상이라는 거는 한 가지 예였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네.
기본 생활이 가능하게끔 도와주겠다라는 거고, 첫 번째 말씀하신 그 뭐죠?
예.
귀농센터요? 이게 지금 31개 시군에 막 세워지고 있습니까?
예.
어떻습니까?
지금 지자체에서도 되게 관심이 많고요.
네. 네.
젊은 인구가 줄어들고 있잖아요.
그렇죠. 네.
대도시의 일부를 제외하고는. 그렇기 때문에 그 농촌 지역에서 어떻게든 젊은 인구를 유입하려고 노력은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그 노력하는 것만큼 거기에 이제 젊은 청년
들이오게, 네네네.
농업인이 이제 많이 오질 않고 있죠.
그만큼 교육할 수 있는 공간이 필요한데, 그렇죠?
네, 필요하다고 봅니다.
그런 것을 이제 귀촌센터나 다른 많은 지자체에서 관심을 갖고 있다라는 얘기죠.
네. 예.
알겠습니다. 귀촌센터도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앞서 제가 이제 인사말에도 짧게 얘기했는데 코로나19로 인해서 우리 모든 일상이 180도 바뀌었습니다.
네.
농업도 예의가 아니죠.
맞습니다.
포스트 코로나 시대에 경기 농정이 나아갈 방향 어떻게 돼야 된다고 보십니까?
예, 모든 일상이 다 이제 바뀌었습니다. 특히 농업 부분에서는 코로나19로 인해서 화해, 친환경 농업, 외식, 수출, 학교 급식 등 농식품 분야의 피해가 급증하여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네.
무엇보다 농업이 다시 회복될 수 있도록 농업과 농촌, 지속 가능 및 성장 동력을 확보하는 일이 시급해요, 지금. 그래서 농산물 생산과 함께 안정적 판로와 농산물 소비 촉진을 제도적으로 뒷받침하겠습니다.
네네.
그리고 낙후된 농촌의 경제 선순환을 도모하고 실제 농업에 종사하는 농민에 대한 직접적인 지원 방향을 모색하도록 할 계획입니다.
네. 코로나 발생하고 바로 위기에 처한 게 판로가 좀 막혔던 거잖아요. 쉽게 얘기해서 학생들이 학교를 안 가니까, 급식을 안 먹으니까 당장 우리 지역의 농산물들을 판로가 안 되고 그런 걸 현장에서 직접 보셨을 거 아니에요.
예, 맞습니다. 예, 예. 네. 예, 예. 실제로 겪고 있습니다. 제가 눈으로 보고 있습니다.
겪고 있죠. 이거 어떻게 해야 돼요, <laughs> 앞으로?
그래서 지금 그런 분야가 이제 현재 코로나에 의해서 아주 급선무로 이제 개선해야 되고 바꿔야 될 부분입니다.
예. 네네네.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포스트 코로나 시대에 어떤 분야들은 다 비대면으로 진행을 하고 이렇게 농수산물들도 어떤 유통 단계 판로를 잘 개척하는 부분이 좀 필요하겠네요.
예. 예, 필요.
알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우리 위원장님께서 사랑하는 이천시에 대한 <laughs> 질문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성장 거점 확보를 위해서 SK하이닉스와 연계한 이천 반도체 캠퍼스 조성을 주장하고 계십니다. 이천 반도체 캠퍼스요. 어떤 내용인지 설명 좀 부탁드립니다.
예, 이천은 팔당 상수원을 특별대책 이권역과 자연보전권역 수도정비법 등 각종 규제로 소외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천의 이천 반도체 캠퍼스가 추진돼야 하는 이유는 분명합니다. SK 하이닉스가 이천에 있고 고속도로 및 대월 일반 산업단지와 인접해 광역적 접근성이 양호하거든요.
네네.
그런데 반도체 캠퍼스 조성을 위한 위치 및 여건 등 모든 기반은 확보되었다고 보고 있습니다.
네네.
이렇게 좋은 여건을 갖췄음에도 2중, 3중의 각종 규제로 묶여 사업 추진이 원활하지 않은 것이 현실입니다. 경기 동부권을 활성화하고 지역 균형을 위해 하루빨리 수도권 규제 방향을 완화나 철회로 변경해야 합니다.
그래야지만 이천 반도체 캠퍼스가 딱 들어선다.
예, 들었을 수 있습니다.
워낙 제한이 많은가 봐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팔당상수원 특별대책 이권역, 자연보전권역, 수도권 정비계획법 등 아주 다양한 그 규제가 묶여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그러면은 이천 반도체 캠퍼스 하니까 뭐 대학 같은 느낌도 들고요.
예, 예.
<laughs> 반도체 지금은 이제 SK 하이닉스가 거기서 굉장히 활발하게 이제 움직이고 있는데 더 크게 자리 잡는 건가요? 앞으로 어떻게 되는 건가요?
지금 거기에서 용인 원삼면으로 지금 SK 하이닉스 반도체 클러스터 그쪽에 지금 하고 있잖아요.
네. 예. 맞습니다. 네네네.
그게 규제 때문에
옮겨가는 건가요? 새롭게?
하이닉스가 옮기는 건 아니지만 거기에 자회사나 이런 부분들을 한 곳으로 모으는 것이거든요.
아, 네네네. 네.
한 곳으로 모으는데 이천에 이 규제가 없었더라면 당연히 이천에 아마 그 지역이 되는데 원삼면 같은 경우에는 성장 관리 지역이 많고 풀기가 아마 쉬웠던 것 같습니다.
네네. 네네. 아, 그만큼 경기도 동북부의 규제가 너무 심하다.
예, 심하.
하이닉스 이천 반도체 캠퍼스뿐 아니라 다른 모든 것들도 좀 제약이 있겠죠.
예, 예.
예, 알겠습니다. 또 이천 주민들의 숙원 사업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위원장님?
네, 앞서 말한 것처럼 이천 반도체 캠퍼스의 상황에 보는 것처럼 이천 지역은 수도권 중첩 규제로 무한한 발전 가능성이 제자리 걸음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규제로 인한 SK하이닉스 반도체 클러스터, 현대 엘리베이터 등의 대기업들이 공장 신증설이 어려워서 지금 이천을 떠날 수밖에 없는 현실에 이천 시민은 아주 안타깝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이제 현대 엘리베이터 같은 경우에도 증설이 어려워서 충주로 이전하는 그런 안타까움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천에서 시장이나 국회의원 모든 분들과 상급기관과 협의해서 경기도 동부권 시장 군수협의회나 의정협의회에서도 이천시의 어려움을 알려서 이천의 현안이 해결될 수 있도록 여러 다방면으로 모색해 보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하반기 농정해양 위원회가 가지고 있는 정말 핵심 사업 어떤 게 있다고 보세요?
예, 네, 예. 핵심 사업은 지금 전 농업 기본소득이고요.
이제 농업 기본소득 앞서 말씀하신.
예, 그게 제일 이제 큰 이슈거리고요.
네네.
그 어떻게 이제 우리 경기도민들이 꼭 농업인이 30만이지만 실질적으로 농업에는 다 관계가 되거든요.
네.
1370만 농업에 안 드시는 분이 없잖아요.
그럼요, 그럼요.
채소고 쌀이고 과일이고 뭐 이런 분야에서 그런 부분이 조금 제일 이제 시급한 게 제가 보기엔 농정해양위원회에 와서 느낀 것이 농민 기본소득이 큰, 네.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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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정말 필요하다. 그렇죠. 먹고 마시는 거는 정말 <laughs> 인간의 기본.
필요하나 이제 공감대를 어떻게 형성해서, 예, 그게 제일 중요합니다.
아, 공감대를 어떻게 형성하느냐. 알겠습니다.
일반인들은 필요성을 못 느끼실 거고요.
네, 네.
농민들은 꼭 필요하다.
네.
이거는 이제 요번에 해야 된다.
네.
이렇게 하고 있기 때문에 잘 그 농정해양위원회 의원님들하고 협의해서 좋은 쪽으로 협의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게 농업이다라고 다시 한번 말씀해 주셨어요.
네.
앞으로 이제 리더입니다. 리더십을 잘 발휘하셔서 여러 가지 일들을 좀 해결해 나가셔야 되는데 어떤 각오로 하반기 농정해양위원회 이끌 계획이신지요?
예.
자, 개인적인 포부 한번 밝혀주십시오.
이제 그 상임위의 의원님들하고 모든 것은 협의할 것이고요.
예.
그리고 농업단체와 각 우리 농정해양위원회 의원님들의 지역구에 가서 그 농업단체장님들하고 간담회를 할 계획입니다. 그래서 현장에서 목소리 들어보고 과연 어느 부분을 도와줘야 될 것인지, 뭐 개인적인 욕심이 아니라 농민 전체에 도움이 가는 쪽으로 현장에서 얘기 듣고 거기에서 정책에 반영하도록 하겠습니다.
간담회까지요. 네네. 네. 네, 워낙에 또 평소에 또 농사도 많이 지어 보셨으니까 뭐 그 애로사항 같은 거 많이 잘 아시겠죠.
네.
현장에 답이 있다.
네, 잘 알고 있습니다.
예, 여기에서 뭔가 좀 느낌이 팍팍 <laughs> 믿음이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네.
자, 이제 마지막 코너인데 아직 못다한 말씀 있으시면 마지막으로 우리 도민 여러분께 또 인사 겸 이렇게 인사할 수 있는 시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경기도 농정위원회 목표는 현재 어려움에 처한 경기 농촌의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고 도민이 직접 체험할 수 있는 변화하는 농정을 구현하는 데 있습니다. 농업인 분들과 직접 소통하는 창구를 확대하고 필요한 사업과 정책은 경기도에서 적극 시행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더불어 의회 차원에서 다양한 지원할 수 있도록 위원회 운영을 합리적으로 도모해 농민과 도민을 위한 의정활동에 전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오늘 말씀하신 내용들 잘 농정해양위원회 이끌어 주시면 대단히 고맙겠습니다.
예.
네, 지금까지 제10대 경기도의회 김인영 농정해양위원장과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정부는 그동안 농민에 대한 구제책으로 직불금, 지원금, 보조금 등을 주고 달래는 정책으로 이렇게 일관해 왔습니다. 언제부터인가 늘 도와줘야 하는 분야로 인식되어 왔는데요. 한계에 부딪힐 수밖에 없겠죠. 이제 농업은 국민의 생명과 직결되는 중요한 산업임을 깊이 인식하고 그 가치를 고려해서 발전 방향을 모색해야 할 때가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아무쪼록 김인영 농정해양위원장의 또 활약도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의정돋보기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